안녕하십니까. 전 하트의 하하하입니다.
전 할인입니다.
아니요, 전 하티비 하하카입니다.
오늘은 불닭 볶음면 다 묻었어요.
저는 여기서
하고 있으세요?
네? 뭐 하신?
자, 안, 앉으세요. 빨리 시작하세요.
네, 네. 저 사람 뭐 하는 거예요? 방금 만나 맵길래 별로 안 맵던데.
저는 맵니다.
아, 어린애가 먹으면 죽죠.
아니에요. 그냥 맵기만 해요.
아, 그래서 덜어야지 뭐. 아, 뜨거!
하나란 누간데?
뜨겁다고.
자, 이거 들고 가서 덜어야지요.
제 거 없습니까?
제 거 같이 먹읍시다.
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
네?
하크님.
네.
아니야.
자,
전 할인이에요.
하리님.
자, 시작하세요.
제가 이겁니까?
뭐, 아, 냄새부터 매워요.
잠시만. 냄새가 매워요. 일단 물 한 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
처음부터 이 정도로. 한 인생 첫은 아니고 저번 내 녹화를 한번 했거든요. 근데 그 동영상은 아직 안 올렸어요. 그래서 네 올렸어요.
올렸거든요. 응 아니야. 일단 일단요.
제가
불닭볶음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
아 매울 것 같아.
매울 거야.
바로 리뷰하려고 바로 갔는데 바로 내려버리는 클라뚜.
못해.
아우 씨.
못해.
여러분들 너무 긴장돼요. 아 사실 못 먹을 것 같아. 이 사람 왜 이래요? 어,
지금은 우리 반도 넣었습니다.
하나도 못 먹었는데? 오늘 다 따라.
표현을 해야죠. 맛 표현을.
너무 근데 불닭이에요. 진짜 불닭이에요.
누가 편을 할게.
오, 오, 육세가 먹고 있습니다. 육세가.
저 물 뜨는데 못 가겠어요. 매워서.
여러분들, 저는 아홉 살입니다. 아, 이 불, 불닭볶 이 정도 먹어볼게요.
땀을 많이 흘리는데 괜찮아요? 와,
저기요님.
어, 땀이, 땀이.
아, 저 이거 진짜 못 먹어요.
와, 대박.
저 한 면도 못 먹어요, 진짜 이거.
입술이 너무 빨개요.
아, 뭐.
아유.
물 더!
아 뭐야? 네가 갔다 와.
남
네 이제 물 원샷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남았거든요.
아우 진짜.
원샷을 못했는데 이거 진짜 못 먹어요.
저 죽을 것 같아.
마무리
그럼 제가 다 먹을게요.
나 못 먹어요. 여기 있어.
아 하지마 하지마! 아! 아 제발! 찍어주세요. 찍어주세요. 이 사람 진짜. 자기가 주인공이라고 마음대로 안 해.
제 이름이 하하TV.
어디 가시는 거예요? 자, 먹방 최초 저 막, 저만 살아남았습니다. 다 죽었어요. 마지막으로.
너 건방지구나.
겁나 맛있.
빨리 일단 찍으세요.
네. 네. 이게 마지막 한 입.
채소하고 물.
아주 많죠? 잠깐만 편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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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집.
네, 네 이제 마지막입니다.
마지막 입. 잘 먹으라 사.
잘 죽어라 이 사자들아! 기린아 그러다가 입 터져 죽는다.
여기서 끝!